스테판 아르카디이치가 외부 사람들에게는 좀에 이해하기 곤란하지만 관청 근무를 하는 사람이라면 누구나 알고 있는 가장 자연스럽고도 극히 중요한 의무, 그것을 무시하고는 관청 근무를 계속할 수는 없는 것이다. 즉 정부 요인들을 방문하고 인사를 차리는 일을 실천하기 위하여 집에 있는 돈을 거의 죄다 긁어가지고 페테르부르크에 올라가서 이 소위 의무를 수행하면서 경마장이나 별장에서 유쾌히 즐거운 나날을 보내고 있을 즈음 그의 아내 돌리는 될수록 생활비를 절약할 목적으로 아이들을 데리고 시골로 내려왔다. 그는 출가할 때 지참 재산으로 받아가지고 온 예르구쇼보 마을, 바로 지난 봄에 삼림을 떼어 팔아버린 그 영지로 옮겨왔는데 거기는 레윈이 사는 포크롭스코예 마을에서 50리가량 상거한 곳이었다. 에르구쇼보에서는 옛날 있던 커다란 낡은 저택은 허물어버린 지 이리 오랜 것을 노공작의 때에 이르러 남은 곁채를 손질하고 확장한 것이었다. 그 곁채는 한 20년 전 돌리가 아직 어린애였을 때에는 곁채란 의례 그렇듯이 비록 현관의 가로수길을 옆으로 끼고 서향으로 서 있기는 했을망정 그래도 제법 널찍하고 쓸모가 있었는데 이제 와서는 그것은 여지없이 낡아지고 황폐했었다. 그래 지난 봄에 스테판 아르카디이치가 삼림을 팔려고 내려올 당시 돌리는 남편에게 그 집을 돌보고 필요한 손질을 하도록 일러두라고 당부해두었다. 죄를 지은 남편들이 모두 그렇듯이 스테판 아르카디이치도 요즘 아내의 비위를 맞추기에 온갖 정성을 아끼지 않는 터여서 집을 돌아보고 자기 생각에 필요하다고 인정되는 모든 지시를 주었다. 그의 생각에 의하면 가구에 온통 화포를 씌우고 카텐을 드리우고 정원을 소재하고 연못에 다리를 놓고 화단에 꽃을 심는 것이 무엇보다도 필요하였다. 그러나 실상 그는 그 밖에 많은 오진을 한 것들을 미처 생각지 못하여 나중에 돌리로 하여금 많은 애를 태우게 하였다. 스테판 아르카디이치는 제 아무리 정다운 아버지나 충실한 남편 구실을 해보려고 노력을 애를 써보아도 좀처럼 자기가 처자 있는 몸이라는 것을 명심하고 있을 수가 없었다. 그에게는 독신 생활에 취미가 있었으며 매사를 그런 취미로서 처리하였다. 그래 모스크바에 돌아오자 그는 자못 득이만면하여 아내에게 말하기를 이제는 만단의 준비가 다 되고 집은 그야말로 알뜰하게 꾸려졌으니 곧 내려가는 게 좋을 거라고 큰 소리를 쳤던 것이다. 스테판 아르카디이치는 아내가 시골로 내려가는 것이 어느 모로 보나 대단히 반가운 일이었다.
아이들의 건강에도 이로운 것이고 게다가 비용을 절약할 수도 있겠다. 또 자기도 더 자유로운 몸이 될 수 있는 것이다. 그렇지만 한편 돌리의 입장으로 볼 때 한여름 시골에 내려가 지내는 것은 우선 어린애들, 그 중에서도 한여름 시골에 들어가 지내는 것은 우선 어린애들, 그 중에서도 특히 성홍열을 앓고 난 뒤에 회복이 시원치 않은 딸이를 위해서 필요한 일이었으며 또 한 가지는 무슨 나뭇값이요 어물값이요 구두값이요 하고 자자불애한 돈을 가지고 그를 못살게 구는 빚쟁이들의 시시껍질한 행패를 모면할 수 있는 방도였던 것이다. 뿐만 아니라 그는 이 여름에 외국에서 돌아오기로 되어 있는 동생 끼찌를 자기 있는 시골로 데려오려는 꿈도 있고 해서 마침 끼찌는 벌써부터 냉수욕을 하도록 의사한테서 권고를 받고 있는 것이었다. 시골로 내려가는 일이 한결 즐거웠다. 끼찌는 약수터에서 언니에게 편지를 보냈는데 자기들 두 자매의 먼 유년 시절에 가지가지 추억이 깃들어 있는 예르구쇼보의 돌리와 같이 한여름을 보내는 것처럼 즐거운 일은 다시 없으리라고 적었었다. 시골 생활은 처음 얼마 동안 돌리에게 있어 몹시, 몹시 괴로운 것이었다. 그는 어렸을 적에 시골에서 산 일이 있었다. 그래 그의 머리에는 시골이란 도시생활의 온갖 불쾌한 일들을 피할 수 있는 딴 세상으로 그곳 생활은 비록 화려하지는 못할 망정 그것은 돌리로서도 쉬이 타협할 수가 있었다. 그 대신 비용이 덜 들고 편리한 것이라는, 즉 무엇이나 다 있고 모든 것이 값싸며 무엇이든지 구할 수 있고 아이들에게도 유익하리라는 그런 인상이 남아있었다. 그러나 막상 가정의 주부로서 시골에 내려와 보니 이 모든 것은 여지껏 그가 생활하던 바와는 영 딴판이었다. 그들이 도착한 이튿날은 소낙비가 억수로 퍼부었는데 밤중에 복도와 아이들 방에 비가 새어 부득이 아이들 침대를 객실로 옮기지 않으면 안 되었다. 하인들의 조석을 끓일 식모도 없었다. 젖소는 명색이 9마리 있기는 하였으나 축사에서 일하는 아낙네의 말에 의하면 어떤 것은 새끼를 가졌고 어떤 것은 아직 송아지고 그런가 하면 어떤 놈은 지내 늙어 빠지고 그 밖의 놈은 젖이 말라버려서 지어는 아이들에게 먹일 버터도 모자랐거니와 우유마저 자라지 않는 것이었다. 계란도 없었다. 암탉을 살 수가 없어 살이 꺼멓고 질긴 해묵은 수탉을 잡아먹거나 끓여 먹을 수밖에 없었다.
감자 수확이 한창 바쁜 때라 방안을 소재할 아낙네들을 구할 도리가 없었다. 또 단 한 필뿐인 말이 성미가 사나와 마차를 메울라 치면 그 자리에서 갈개며 멍에를 벗겨치우는 바람에 마차를 타볼 수 없었다. 목욕을 하려도 할 곳이 없었다. 목욕을 하려도 할 곳이 없었다. 강기슭은 온통 마수들이 짓이겨 놓아 어지럽기 짝이 없었고 게다가 또 행길 쪽으로 회행관이 드러나 보이는 형편이었다. 무너진 울타리로 마수들이 무시로 침입하여 지어는 정원을 산보하기도 위험하였다. 그 중에도 유달리 사나운 황소가 한 마리 있었는데 걸핏하면 무섭게 으르렁대는 품이 필경 사람을 받아넘기는 버릇이 있는 모양이었다. 옷장도 쓸만한 것이 없었다. 그나마 있는 것들은 문이 잘 들어맞지 않아 누가 곁을 지나가기만 하면 저절로 열리곤 한 것이었다. 밥가마나 항아리는 말할 것도 없고 지어는 빨랫가마나 하녀들 방에 의뢰이 있어야 할 다리미판조차 없었다. 평온과 휴식 대신 이와 같이 무서운, 그의 눈으로 볼 때 빈곤 상태에 부닥친 돌리는 처음 얼마 동안 그만 절망에 휩싸여 버렸다. 있는 힘을 다하여 바득바득 애를 써보았으나 어떻게 할 도리가 없음을 느꼈으며 하루에도 몇 번씩 쏟아져 나오려는 눈물을 가까스로 참아가는 것이었다. 외모가 말쑥하고 의젓한 것이 스테판 아르카디치의 눈에 들어 문지기로부터 등용된 기병군조 출신 관리인은 돌리의 이런 궁경에는 아무런 동정도 없이 그저 공순한 태를 차리며 어떻게 할 도리가 없습니다. 저 백성들이란 영 너절한 놈들이 돼놔서 하고 말할 뿐 조금도 힘을 써보려고 하지 않았다. 사태는 이렇듯 애당초 표일 까망이 있어 보이지 않았다. 그러나 오블론스키 일가에는 어느 가정이나 그런 것처럼 얼핏 보아 그리 눈에 띄는 존재는 아니지만 아주 중요하고 유용한 인물이 한 사람 있었으니 그는 곧 늙은 유모 마트료나 필리모브나였다. 그는 돌리를 위로하면서 이제 만사가 순조로이 해결될 것이니 이것은 그 여자가 입버릇처럼 즐겨 쓰는 말로서 종복 마트웨이도 실은 그 여자에게서 배운 것이었다. 걱정할 것 없다고 달래었다. 그리고는 자기부터 급히 서두르는 일도 없이 침착하게 행동을 시작하였다. 그 여자는 곧 마름의 아내와 사귀어가지고 그날로 벌써 마름 내외와 아카시아 나무 그늘에서 차를 마시며 여러가지 문제를 상론하였다. 미그의 그 아카시아 나무 밑에는 마트료나 필리모브나의 구락부라고도 할 수 있는 하나의 모임이 형성되었다. 그러자 마름의 아내와 촌장과 사무원으로 구성된 이 구락부를 통하여 생활상의 난관들이 조금씩 완화되기 시작하였다. 일주일 후에 정말 아닌 게 아니라 모든 것이 순조로이 해결되었다. 지붕은 수리되고 식모, 촌장의 교모도 구하였고 암탉도 사들이고 젖소들은 젖이 나오기 시작하였다. 정원에는 말짱으로 울바자를 둘렀으며 목수의 손으로 미끄럼대까지 만들었다. 옷장에는 걸개를 달아서 문을 여닫는 것이 제대로 되었으며 병사들의 외투를 만드는 성긴 라사제를 씌운 반반한 다리미판이 안락의자의 팔걸이와 의농 사이에 가로놓여 하녀 방에서는 다리미질하는 매캐한 냄새가 풍기게 되었다. 자, 보슈. 그런 걸 아씨는 그저 속을 태우셨지 하고 다리미판을 가리키며 마트료나 필리모브나는 말하였다. 나중에는 밀짚을 엮어 목욕하는 장소까지 꾸리었다. 돌리는 목욕을 하게 되었다. 이리하여 돌리로서 볼 때에는 평온하지는 못할 망정 어쨌든 아담한 전원 생활에 대한 기대가 어느 정도나마 이루어진 셈이었다. 올망졸망 여섯이나 되는 어린 것들을 거느리고 평온한 생활을 바랄 수는 도저히 없는 노릇이다. 한 아이가 병들어 앓으면 껴묻어 앓지나 않으려나 하고 다른 애까지 걱정이 되고 어떤 아이는 미처 손이 가지 않아 투정을 부리는가 하면 또 어떤 놈은 나쁜 버릇이 싹트려는 기미가 보이기도 하고 이런 자자불이한 근심 걱정은 이루 헤아릴 수가 없었다. 하다못해 잠깐 동안이나마 마음의 평온이 찾아드는 순간은 극히 드물었다. 그러나 돌리에게 있어서는 이런 오만 가지 시름과 불안이 도리어 유일하게 가능한 행복이기도 하였다. 만일 이런 것이라도 없었던들 그는 필경 부실한 남편을 생각하며 외로이 서름에 잠기었을 것이다. 또 그뿐만 아니라 애들이 병들까 공포에 떨고 그러다가 정말 앓아눕게 되면 구원을 하느라 속을 태우며 때로는 아이들에게서 나쁜 버릇의 싹을 발견하게 되는 어머니의 마음은 더할 나위 없이 쓰라린 것이었으나 그래도 이제 와서는 이미 어린 것들 자신이 비록 작으나마 보람 있는 기쁨으로써 그의 슬픔을 위로하여 주는 것이었다. 비록 이들 기쁨은 아주 조그마한 것이어서 모래밭에 섞인 금싸락처럼 눈에 띄지를 않았고 따라서 마음이 불쾌할 때면 돌리는 한갓 슬픔만을 모래알만을 보는 것이었으나 때로는 그의 눈에 오직 기쁨만이 금싸락만이 보이는 행복한 순간도 없지 않았다. 지금 전원의 고적한 생활 속에서 그는 갈수록 빈번히 이런 기쁨을 느끼게 되었다. 가끔 어린 것들을 바라보면서 그는 자기 생각이 그릇된 것이며 그저 어머니의 욕심으로 아이들을 지나치게 좋게만 보는 것이라고 자신을 납득시키려 무척 애를 써보기도 하는 것이었으나 그러면서도 역시 자기 아이들이 참으로 훌륭한 애들이고 여섯이 모두 저만큼 성격은 자기 각기 다르지만 어느 애 할 것 없이 세상에 드문 사랑스런 어린이들이라는 것을 자인하지 않을 수 없었다. 그리하여 돌리는 애들로 하여 행복을 느끼며 또 그들을 내심 자랑으로 여기는 것이었다.